10월 23일 김영관 씨와 둘째 사위 송종찬 씨가 지금 깨를 털고 있습니다. 자, 송종찬 씨 깨를 털어본 적 있으신가요?
저는 오늘 처음 털어봅니다.
깨를 털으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돼지입니다.
이 깨는 언제 심으신 거죠?
깨는 감자 캐고 7월 초순경 심었습니다.
이게 수확이 잘 된 건가요?
근데 이게 농사를 처음 지어보는 거라서 숨도 주고 뭐 이파똥도 주고 해야 된다는데 농약도 안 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키만 컸지, 손만 컸지 이렇게 송이가 좀 작습니다. 하지만 뭐 보통 수준은 된 것 같습니다.
이 깨로 들기름을 짜시나요?
네, 들기름을 짭니다. 이게 깨가 깨 한 마리에 들기름이 한 1.8리터에서 2리터 정도 나온다니까 이거 다 떨으면 한 두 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두 마리면 우리 딸이 넷이니까 1.4리터 정도 나오니까 한 1리터씩은 놀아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털어주세요, 깨를.
고맙습니다. 사회 가서 열심히 고생하는데 농사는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깨를 잘 모른다고 합니다. 이게 뭔가 깨가 나오는 걸 오늘 처음 알았다 그러면서
오늘 깻잎에서 깨가 나오는지 처음 알았습니다. <laughs>
깻잎이 아니고
깻잎 아니에요?
잎은
잎이 깻잎 아닌가요?
깻잎 맞습니다. 깻잎 해서 뭐 장아찌도 담가 먹고 깻잎도 괜찮죠. 이게 잎이 다 떨어졌는데 이제 낙엽 지기 전에 어머니들이 따다가 한 장 한 장 찌고 또 간장 치고 양념해서 이렇게 먹는 맛있는 깻잎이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깻잎입니다.
자, 지금 이제 다 털고 집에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아직 멀었어요. 털고 또 까불러야지, 쳐야지.
까부르는 건 오늘 안 한다고 들었는데요.
오늘 다 하고 아주 비가 올 것 같아서 오늘 사위가 왔을 때 아주 끝을 보려고 합니다.
송종찬 씨 열심히 하십시오.
네.